안녕하세요, 장호영입니다. 네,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삼일절입니다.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힘써주신 모든 분들에 대해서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은 매달 일 일을 맞이해서 케이에프씨에서 치킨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. 이건 삼월 일일이라서 하는 게 아니라 매달 일 일 진행하는 행사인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케이에프씨에서 치킨을 사왔습니다. 이렇게 두 상자를 사왔는데, 예, 보통 이 정도 두 상자면 한 마리 정도, 치킨 한 마리 정도 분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즘 보통 치킨 한 마리라고 하면 만 오천 원 정도 하고 거기에 배달비까지 추가되는 경우가 많은데, 저는 이걸 셀프로 포장해서 배달비는 들지 않았고, 이걸 구매하는데 제가 쓴 금액은 보시는 것처럼 만 천구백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시킨 메뉴들은 네, 제가 읽어드리면 갓 양념 블랙라벨 원 플러스 원, 소랑이 블랙라벨 원 플러스 원, 치르르 블랙라벨 원 플러스 원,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근본이라고 생각하는 핫 크리스피 원 플러스 원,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를 주문했고, 물론 원, 원 플러스 원이라서 여덟 개이고 주문 개수로는 네 개입니다. 그래서 만 천구백 원입니다. 한번 포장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케이에프씨 할인은 닥신티비에서도 근본 중에 하나로 선정되고 있어서 음, 저는 오늘 처음 이렇게 해보는데, 어, 상당히 잘 들어있는 느낌입니다. 먼저 이쪽에 지금 꺼낸 게 핫, 갓 양념 블랙라벨 치킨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소랑이 블랙라벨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근본이라고 생각했던 그냥 크리스피 치킨이랑 치르르 블랙라벨 치킨이 요렇게 들어있습니다. 네, 요렇게 해서 만 이천 원 정도의 금액인데, 어, 저는 이게 순살치킨 제품들로 제가 시킨 건데, 순살치킨도 크기가 상당히 크고 이 정도면 그냥 일반적으로 먹는 좀 작은 치킨 한 마리 정도는 충분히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, 가격도 훨씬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매달 일 일 이 원 플러스 원 행사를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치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케이에프씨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치킨을 드시는 기회를 가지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는 네 가지 메뉴를 주문했고, 양이 적거나 뭐 조금만 드실 분은 그냥 하나만 시켜주셔도 되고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각각 조절해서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저는 이만 치킨을 먹으러 가볼 예정이고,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